제가 잘해서 시키는 거 하고 하지 말라는 거 안 해서 안 싸우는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었다는 거예요. 그분이 싸울 의향이 없어요. 그걸 깨닫고 난 다음에 제가 어떻게? 충성하기로. 더 열심히 충성하기로. 화평은 그런 방법으로 오는 것입니다. 힘의 관계 가운데 거래를 통하여 오는 것이 아니라 한쪽이 모든 것들을 버리기 시작을 할 때 일어나는 일이죠. 우리가 자녀를 이기지 못하는 이유가 힘이 없어서예요? 이렇게 지혜가 부족해서입니까? 아니죠. 결정적인 순간에 우리가 이기지 못하는 이유는 부모가 자녀를 더 사랑하기 때문에 져주는 것이고 그렇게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지는 쪽은 약한 쪽이 아닙니다. 부부관계 가운데 자존심 이런 거 다 필요 없어요. 더 많이 사랑하는 쪽이 상대의 연약함을 보고 다 내려놓는 순간 모든 것들이 해결되기 시작을 하는데 우리 주님께서 그런 방법으로 세상과 화평을 이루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허락하시는 화평의 결과는 분명한 방향이 있는데 16절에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됩니다. 정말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면서 하나님과 풍성한 관계 가운데로 나아가게 되는 것이죠. 화평하게 되는 순간 일어나는 일이 하나님 앞에 담대히 나아가게 되는 특권들을 허락받습니다. 16절에서 그냥 나가면 되는 거죠. 그분 품 안에서 마음껏 누리면 되고 하나님을 적극적으로 기뻐하면 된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교회 안에 허락된 화평은 하나님과 인간과 관계 가운데 화평을 허락할 뿐만 아니라 17절과 18절과 19절에서 사람들 사이의 관계를 회복되도록 하는 것이죠. 믿음으로 말미암아 분명한 것 중에 하나는 사람을 용서하고 받아들이고 용납하는 일입니다. 왜? 나 역시 죄인임을 발견해야 이 타인을 용서할 수 있는데 하나님 앞에서 나의 죄를 발견하는 순간 타인의 그 연약함들을 품게 되고 용서하게 되는 일들, 화목하게 되는 일들이 일어나고 이것을 통하여 교회가 되는 것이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지요. 20절과 21절과 22절에서 회복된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된 사람과의 관계를 가장 잘 보여주는 것이 교회 아니겠습니까? 교회는 끊임없이 하나님과의 그 풍성한 관계를 누릴 뿐만 아니라 깨어진 이웃과 화목하고 화평한 일을 하는 곳이 되어야 하는 것이지요. 하늘도 땅도 유일하게 하나 될 수 있는 곳이 교회일 수밖에 없는 이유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한 몸이지요. 그리스도의 몸인데 우리가 여기 붙어요. 누군가는 또 붙습니다. 그러면 머리 대신 그분의 지체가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의 몸에 이 다리가 열심히 앉았다 일어났다 했더니만 다리가 건강해졌어요. 허벅지가 점점 점점 두터워집니다. 그랬더니만 심장이 뭐라고 얘기를 합니까? 야, 좀 무겁다, 좀 빼라 이렇게.
허락도시 막 키우고 이렇게 하지 않아요. 보면 이 다리가 두꺼워지면 그 풍성함을 몸 전체가 누리는 것 아닙니까? 운동하다가 그냥 발목이 삐끗하면 어떻게? 그 지금까지 오른쪽 발이 지탱하였던 체중의 상당한 부분들을 다른 쪽으로 이렇게 하면서 회복될 때까지 그 짐을 나누어지는 거예요. 어려워하지 않고. 한 몸인지 아닌지 확인할 수 있는 것. 그 사람이 아플 때 내가 함께 아파하면 한 몸이 맞습니다. 그 사람이 잘 되는 것 보면서 내가 너무너무 행복해질 수 있다면 한 몸인 것이지요. 우리가 다 이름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교회 안에 들어오는 순간 뭐 이렇게 미스박 아니면 뭐 김 사장님 이렇게 안 부르고 형제 자매라고 부르는 이유가 뭡니까? 실제로 형제 자매이기 때문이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한 몸, 한 가족이 되었고 가족이기 때문에 사랑하는 관계 가운데 뭐가 있겠어요? 뭐가? 밖에 나갈 때나 박사님이지. 박사 이렇게 딱지 달고 학교에 가서 발표 열심히 하고 박수 받고 막 신문에 막 대문짝하게 났는데 집에 들어오는데 아무도 안 알아줘요. 보면 미국 한 일주일 갔다 이렇게 왔는데 막 아내가 이야기를 하는 거죠. 내 그때 부탁했던 그 화장품 면세점에서 사왔어. 깜빡했는데. 그러면 그냥 죽는 거죠. 학교에 발표한 거 아무 소용없어요. 아이들이 와서 막 뚜껑 열면서 그때 말했던 아빠 초콜릿 어디 있어 했는데 깜빡했는데 그러면 막 아이들이 그렇게 그냥 막 화를 내면서 아빠 신문에 났는데 박박 찢습니다. 이런 거 다 필요 없고 화장품 사오고 초콜릿 사오라고 다음부터는. 아빠 박사인데 그래서 어쩌라고. 그래서 나가서나 박사지. 빨래통에 넣고 양말 좀 뒤집어 놓지 말라고 설거지하고 그리고 문 닫고 들어갑니다. 가족이 그런 거 아닌가요? 나가서나 뭐 하지 와서 뭘 자랑하겠습니까? 가족의 영광이 그런 것이죠. 저희 아버지가 저를 참 많이 사랑했습니다. 이유는 뭔 줄 아세요? 뻔뻔해서 사랑했습니다. 뻔뻔해서. 저희 형님이나 누님은 뭐 성적 좀 떨어지거나 뭐 사고 치면 용돈 달라 소리를 못해요. 근데 저는 3일 가출하고 와가지고 용돈 달라 그랬잖아요. 뭐 가출했다고 아들 아닙니까? 뭐. 그게 주민등록 때 보면 자에 조인제 들어가 있는데 73년 3월 11일 내가 맞구먼 그러면. 그러면 아버지가 부모고 뭐 책임져야 되는 거 아닙니까? 뭐 그거는 그거고 이건 별거 아니냐고. 그래서 저희 아버지가 저를 많이 사랑했습니다. 아주 많이. 한 번도 때리지 않았어요.
좀 들이대십시오. 하나님 그분 아닙니까? 그래서 십자가 지셨잖아요. 담대히 좀 나오라고. 너희의 죄 문제 내가 다 해결해 주었는데 성적 조금 떨어지면 뒤에 가가지고 막 어떻게 껌 팔면서 살아갈까 고민하고, 자녀가 그러면 좋겠어요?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할 뿐만 아니라 사람들 사이의 관계를 회복하는 것이죠. 다른 것 아무것도 아니라 오직 믿음만 통용되는 것. 이 문 밖 나가면 통용될지 모르겠지만 이 문 안으로 들어오는 순간 세상에 그 어떤 것도 그냥 사라지고 오직 믿음만, 하나님의 자녀된 것만 드러나는 곳이 되어야 되는 것. 그것으로 화평을 이룰 수 있고 그것이 바로 교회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제가 사역을 하면서 특별히 사랑하는 사람이 있지요. 아픈 손가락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멀쩡한 손가락들이 막 욕을 해요. 우리는 왜 사랑 안 해줍니까? 얘 사랑하는 것이 결국 돌고 돌아서 널 살릴 거야. 이 컵에 물이 이만큼 담겨 있습니다. 근데 여기 구멍이 있으면 구멍 하나 여기 있는데 결국에는 이 선 이상을 담지 못해요. 이 구멍을 막으면 전체가 살아나는 것이죠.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 아세요? 연약한 사람 돕는 것, 놈이면, 내 몸이 아니면 나와 무관한 일이지만 내 몸이면 그 아픈 곳을 싸매고 수고하기 시작을 하는 순간 어떻게 몸 전체가 그 유익을 누리기 시작을 하면서, 세상의 원리는 타인을 죽여서 날 살리는 것이에요. 적들을 다 죽인 다음에 그 위에 올라가서 내가 1등하는 것이지만 하나님의 화평하는 원리는 그렇지 않습니다. 날 희생해서 타인을 살렸는데 살아난 타인이 다시 날 살리는, 너도 살고 나도 살게 되는 일들이 화평케 하는 교회 안에 일어나는 것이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지요. 이 장에서 우리는 교회의 영광을 살펴보았습니다. 교회가 가진 가장 이 탁월한 능력은 영혼을 살려내는 것이지요. 어떤 영혼들, 병들거나 지친 영혼, 아니면 소망 없는 영혼이 아니라 완전히 죽은 영혼을 살려내는 능력이 교회 안에 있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상에서 이 정말 인생의 막장에 있건 어떤 조건이 있건 관계없습니다. 에스겔의 골짜기에 불었던 성령의 바람이 한번 이렇게 불기 시작을 하면 하나님이 명하시면 죽은 자가 일어나게 되는 생명의 능력이 있는 줄 믿고 우리는 교회 안에 살아가야 하는 것이지요. 두 번째 능력은 화평케 하는 것입니다. 삼위 하나님께서 하나신 것처럼 우리를 그분께서는 하나로 부르십니다. 그 어떤 세상의 조건도 장벽이 되지 않고 모든 것을 파하는 강력으로 우리를 동등하게 하나 되게 하시고 그 하나 되면 완전한 화평으로 귀결될 것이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상은 힘의 원리로 때로는 거래하면서 화평을 만들지만 주님은 그런 유치한 방법 쓰지 않습니다. 더 사랑한 쪽이 모든 것들을 내어주고 그분 안에서 모든 것들을 용납하는 방법으로 완벽한 화평을 우리 가운데 허락한다 말씀하고 있지요. 이 화평이 작동하는 곳이 교회가 되어야 됩니다. 이 두 가지 능력이 살아서 움직이는 곳이 교회가 되어야 되는 것이지요. 정말 사람들이 들지 않고서는 올 수 없는 그런 피폐한 영혼이라 할지라도 교회 안에 들어오는 순간 그 영혼이 살아나는 역사를 보아야 하고, 정말 다 깨뜨려진 관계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교회 안에 들어오기 시작을 할 때 하나님 앞에서 나의 죄됨을 발견하고 죄인인 날 사랑해 주시는 하나님을 발견하고 내가 그렇게 열등하다 믿었던 옆 사람, 남편, 자녀 할 것 없이 이 사람이 하나님께서 얼마나 사랑하시는 사람인지 발견하는 순간 정말 믿음으로 억지로 품게 되는 영광, 그것으로 말미암아 하늘이 허락한 화평을 능력으로 받아내는 그런 곳이 바로 교회가 될 수 있고 되어야 한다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 죄가 구조화되고 악이 상식이 되어가는 이 엉터리 같은 세상을 살아가는데 그래도 걱정하지 마십시오. 왜냐하면 우리 안에는 두 가지 능력이 있기 때문입니다. 사람을 살릴 수 있고 깨뜨려진 그 모든 것들을 화평하게 하는 능력이 우리 안이 아니라 그리스도 안에 있기 때문이라 말씀하고 있는데, 이 풍성한 능력으로 하늘의 영광을 이 땅에서 살아내는 하늘땅교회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도전하는 것입니다.